지드래곤이 제이홉과 눈을 마주치지 않는 이유, 그 이유는 충격적이다. 지드래곤이 제이홉과 눈을 마주치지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? 이 사건의 배후에 있는 이야기는 모두를 당황하게 했다. 지드래곤과 제이홉은 기대를 모은 행사에서 같은 무대에 섰지만 팬들은 금세 특이한 점을 알아챘다. 지드래곤은 계속 고개를 돌리고 있었고 제이홉은 그를 여러 번 맞이하려 했지만 무시당하는 듯 했다. 추측은 난무했다. 일부 팬들은 지드래곤이 방탄소년단이 빅뱅의 인기를 앞지르자 의도적으로 제이홉을 피하고 있다고 믿었고 이로 인해 팬그룹 간의 긴장이 고조되었다. 다른 팬들은 빅뱅의 태양이 과거의 한 발언을 지적했는데 일부는 이를 방탄소년단의 영향력을 무시하는 것으로 여겨 온라인 드라마가 더욱 심화되었다. 하지만 이 이야기에는 더 많은 것이 있다. 지드래곤과 태양은 모두 겸손하고 예의 바른 것으로 알려져 있다. 행사에서 태양과 제이홉은 무대에서 인사를 나누었지만 제이홉은 우상인 지드래곤 앞에서 긴장한 듯 보였고 지드래곤도 자신과 소통하려 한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. 눈치채지 못한 채 지드래곤은 당혹감을 감추기 위해 고개를 돌렸다. 지드래곤을 롤모델로 공개적으로 존경해온 제이홉에게 이는 의도적인 무시라기보다는 긴장 때문일 수 있다. 팬들에게 긴장으로 보였던 것은 실제로는 갑작스러운 무대 불안과 놓친 기회 때문일 수 있다.